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시즌3 피조물의 시즌에서 야만용사 스타터 빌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지난 시즌과 스타터하는 방식은 거의 흡사하게 진행을 할 거고요. 어차피 선조의 망치나 혹은 돌진 빌드로 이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초반에는 가장 빠른 지각 변동으로 키울 예정이에요. 맨땅 스타트 키우는 방법 혹은 빨리 키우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영상 있죠? 야만용사 맨땅 스타팅 가이드, 이거 제가 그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요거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요. 대신 빌드가 이번에 돌진이 많이 향상이 됐어요. 스킬 보시면 예전에는 돌진이 이제 25%의 피해를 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 시즌부터 250%의 피해를 준단 말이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선조의 망치가 50%의 피해를 주거든요. 기본적으로 1레벨일 때 선조의 망치에 5배의 피해를 주는 거예요. 돌진 한 방이. 그래서 돌진이 메인 스킬과 함께 추가 메인 스킬로 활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난번 시즌에서는 스타터 빌드에서 함성 3개랑 지각 변동을 사용했는데 이제 지금은 선조의 망치가 되어 있는데 이제는 그 이제 도전의 외침을 빼고 그 자리에 돌진을 사용하겠다 이거죠. 돌진으로 딜도 주고 이제 쿨 타임 감속까지 챙겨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초반부를 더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돌진으로 인해서 이동기도 생기죠. 그 다음에 추가 딜기제가 생기죠. 내가 위상을 주었을 때 돌진 관련된 위상이 3개 정도 있거든요. 딜 증가하는 위상, 선조를 불러내서 딜 추가하는 위상, 이 위상들을 얻었을 때 유동성도 생긴다는 거죠. 내가 예전에는 지각 변동이나 선조의 망치 관련된 위상을 얻어야만 빌드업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그것뿐이 아니라 돌진 위상을 얻어도 조금 더 유동성 있게 빌드업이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딜 기제를 지각 변동이랑 돌진을 같이 쓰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인 육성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꼭 이 야만용사 맨땅 스타팅 가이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지각 변동에서 선조의 망치로 갔다가 돌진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제가 돌진 야만용사를 연구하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이번에는 제가 진행할 스타터 빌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스킬입니다. 스킬은 처음에 이제 달려들기 찍어서 광폭화 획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지각 변동을 바로 이 맹렬한 지각 변동까지 찍어주고 그 다음 5레벨까지 찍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집결의 함성 찍어주시고요. 전술적 집결의 함성을 찍으면 분노 생성까지 가져가서 사냥이 편해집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제 전장의 함성이나 도전의 외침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돌진을 먼저 찍어주는 거예요. 돌진 찍어주고 그 다음에 전장의 함성을 찍어줍니다. 아직은 5레벨까지는 찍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진행해서 이제 두꺼운 가죽이나 사투장 싸움콩 같은 거 찍어서 이쪽까지 뚫어주시고요. 광전사의 진노 찍어주고 돌진 5레벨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있는 고삐 풀린 힘을 찍어줄 거예요. 보시면 이전 시즌에는 광폭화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추가 피해가 60% 증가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부터 광폭화 추가 피해가 100%가 돼요. 보면은 솟구치는 경로가 자원 소모량이 2배가 되는 대신에 핵심 기술 피해가 135%가 증가하거든요. 근데 고삐 풀린 힘이 자원 소모량 증가도 없이 추가 피해가 100%가 증가해요. 딜 증가량은 거의 비슷한데 반해서 자원 소모량은 반토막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주 후반에는 자원 소모가 굉장히 쉬워지는 아주 후반에는 솟구치는 격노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초반부에는 고삐 풀린 힘이 월등히 좋은 궁극 패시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좀 한동안 오래 가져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패시브들, 야수의 힘, 묵직한 손, 방어태세 역공, 학살의 일격과 같은 것들 찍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미친 존재감도 좋고요. 패시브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서 맹공이나 뇌진탕도 좋고 결투사를 쓸 수도 있고 하니까 그거는 조금 유동성 있게 가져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 생각에 전투의 열성으로 광폭화 효과를 얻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돌진을 박으면 광폭화를 얻어서 데미지가 세지죠. 특히 3초 동안 지속된다고 하는데 이 고삐 풀린 힘을 통해서 지속시간이 더 늘어나요. 최대 지속시간이. 그래서 우리가 위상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가차없는 광전사의 위상을 통해서 이제 지속시간을 또 증가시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광폭화를 무한으로 가져갈 수 있고, 그러니까 시즌2에서 엄청나게 강해졌고 고변산을 가져가기 때문에 정말 강력하고, 심지어 이번에 이 궁극기까지 패치가 되기 때문에 정말 강력할 거예요. 초반부에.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스킬 부분은. 다음은 50레벨 이후에 정복자를 볼게요. 정복자도 마찬가지로 초반에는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제가 사용한 것들은 문양 레벨이 낮아도 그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애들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전사령관, 분쇄자, 울화를 사용하고 있고요. 순서는 이렇게 올라가셔서 처음에 뼈파괴자로, 그러니까 제압이 12초에 한 번씩 확정 제압을 가져가기 때문에 초반부에 좀 제압을 강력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전쟁인도자 노드를 찍어서, 이건 전쟁인도자 노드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여기 있는 굶주린 분노로 처치시 분노를 가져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초반에 분노 관리가 잘 안 되는데 처치시 분노로 좀 분노를 쉽게 가져갈 수 있게 되고요. 여기 분쇄자 사용해서 제압딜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에서 피해 분노 노드를 가져와서 광폭화를 더 쉽게 가져갈 수 있게 해주고 광폭화 공격력까지 챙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울화 챙겨줘서 딜까지 챙겨주고 있고요. 후반부에는 요 정도까지 다 찍으면 이제 선조의 망치 빌드로 넘어갈 거예요. 넘어갈 때는 또 제 유튜브에 있는 이 제압 선조의 망치 야만용사 요 가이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제가 링크 올려드릴게요. 다음에 위상을 보셔야 되는데 위상을 제가 이렇게 정리해 뒀습니다. 위상 같은 경우는 다른 건 중요치 않은데 이 정도 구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양손 무기에서 무한한 분노의 위상, 대지분쇄자 위상, 아, 대지격퇴자군요. 죄송합니다.
이제 대지격퇴자 같은 경우는 그 무기를 교체한 후에 제압 효과를 얻는데요. 딜 증가도 좋지만 제압 효과를 얻는 것 자체가 좋거든요. 근데 무기 교체하는 방법을 모르시는데 막 X나 W를 눌러서 교체하는 게 아니고요. 이 달려들기가 있고 지각 변동이 있단 말이죠. 달려들기의 무기는 뭐 양손 검을 쓰고 지각 변동의 무기는 양손 둔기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바꾸면 스킬을 쓰면서 자동으로 바꿔요. 무기 바꾸는 방법은 사용하는 무기는 S를 눌러서 이렇게 스킬창을 켜줘요. 이제 스크롤을 내리면 내가 사용하는 무기가 무기고 선택이라고 표시가 되거든요. 여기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내가 사용하는 무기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여기도 철퇴를 쓰고 여기도 철퇴를 쓰면 무기가 변하지 않겠죠. 근데 이 기본 스킬을 쌍수나 혹은 베는 무기를 사용하게 되면 무기가 자연스럽게 공격을 하면서 변하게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기본 스킬을 사용할 때 칼을 쓰죠, 이렇게. 근데 선조의 망치를 찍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둔기로 바꿉니다. 기본 스킬, 주 스킬. 이런 식으로 이제 무기 변경이 되니까 대지격퇴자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 기술과 또 주 스킬의 무기를 잘 변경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한손 무기 쪽에는 검의 달인이랑 기대하는 자 같은 걸로 데미지 더 증가시켜 주시면 되고요. 이건 뭐 자유롭게 쓰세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반지에서 담대한 족장이 있으면 제일 좋아요. 근데 초반에 나오면 제일 좋은데 조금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 나오면은 그냥 어쩔 수 없죠. 천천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폭한 분노나 울려 퍼지는 분노로 분노 수급을 늘려주시면 초반에 굉장히 활용하기 좋아집니다. 아마 광폭화를 많이 활용하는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울려 퍼지는 분노보다 광폭한 분노가 조금 더 분노 수급에 용이할 것 같아요. 그다음 장갑에서는 특이하게 역전용사의 싸움꾼이나 선조의 돌진을 사용할 건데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돌진 피해를 증가시키는 놈이에요. 그래서 역전용사의 싸움꾼 같은 경우는 핵심 기술로 딜을 주다가 이제 돌진을 쓰면 돌진 딜이 증가하는 옵션이고요. 그 다음에 선조의 돌진 같은 경우는 이제 돌진을 사용할 때 다른 선조들이 와서 같이 피해를 주는 건데, 돌진 피해량이 이 선조의 망치나 혹은 이 지각 변동에 비해서 4-5배 정도 딜을 준다고 했잖아요. 4명이 와서 같이 돌진을 해주기 때문에 거의 주스킬 피해에 10배 이상의 피해를 줄 거예요. 그래서 선조의 돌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습니다. 유동적으로 가서 만약에 내가 무한한 분노 같은 게 잘 안 나온다 하면은 그냥 선조의 돌진을 양손 무기에 넣어버리는 거죠. 어마어마한 피해를 주겠죠, 돌진이. 이런 식으로 좀 유동적으로 초반을 가져갈 수 있다. 그다음 신발에는 가차없는 광전사를 넣어서 광폭화 지속시간을 늘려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요 정도 기본을 가져가시면 아마 100레벨 찍는 것까지는 거의 문제가 없을 거예요. 이제 100레벨에 도달했다 싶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압 선조의 망치 야만용사를 가시던지 아니면 제가 업로드해드리는 영상을 꾸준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까 천천히 이 영상 숙지하시고 스타트 하시다가 제가 최대한 빨리 새로운 영상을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또 다음 영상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 보여드린 시뮬레이터 빌드들은 그 영상 링크로 남겨둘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